방금 읽은 로마서의 마지막 장 16장에서 사도 바울은 수십 명의 사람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면서 그들의 안부를 챙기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에 대해서 흔히 갖고 있는 인상은 오로지 복음을 위한 열정 하나로만 가득 찬 외골수 인생 아닌가 하는 거예요. 너는 이방인을 위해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하시는 주님의 말씀 한마디에 아무것도 돌아보지 않고 거침없이 혼자서 달려온 독불장군 같은 사람이 바울이라고 흔히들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이런 우리의 선입관을 여지없이 깨뜨리고 있어요. 바울이 밤낮 없이 열심히 사역하고 엄청나게 많은 일을 감당한 것은 물론 맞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 자신의 탁월한 능력이나 열심으로만 된 것이 아닙니다. 바울과 함께 했던 수많은 복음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바울은 자기 혼자 일하고 자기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독선적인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함께 일하기를 좋아했어요. 주님의 일은 혼자 다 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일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실을 무엇보다도 잘 알고 있는 바울이기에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 마지막에 이렇게 수십 명의 동역자들의 이름을 일일이 언급하며 문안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기록된 사람들이 바울과 동역했던 사람들의 전부는 물론 아닙니다. 이 편지는 로마 교회에 보낸 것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로마에 살고 있는 사람들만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많습니다. 그 외에 사도 바울의 사역에 동역했던 사람들을 다 언급하려고 하면 아마 수백 명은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주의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기꺼이 바친 귀한 사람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세한 정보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 중에 몇 사람의 경우에만 정보를 좀 가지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사람들은 잘 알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해도 그들의 아름다운 헌신과 충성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다 알고 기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람이 좀 알아주지 않으면 어때요? 우리 주님이 아시고 기억하시면 된 거 아닙니까? 세상에서 널리 알려지고 칭찬받는 사람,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떨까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세상에서 유명했던 사람이 천국에서도 유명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진짜로 인정받는 사람은 따로 있을 거예요. 그 주인공이 바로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16장에 사도 바울이 문안하는 이 아름다운 형제 자매들, 그 중에 몇 명만 우리가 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한 가지 놀라운 점은 이 문안 인사 명단에 여자들의 이름이 많이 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뵈베, 브리스가, 마리아, 유니아, 드루베나, 드루보사, 퍼시, 루포의 어머니, 율리아, 올름바, 언뜻 봐도 10명 정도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전체 사람들의 3분의 1 정도가 여성으로 채워지고 있어요. 이것은 바울 당시의 상황을 생각하면 혁명적인 일이에요. 유대인 남자들이 매일 드리는 기도의 내용, 전에도 언제 한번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유대인들 남자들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방인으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제가 여자로 태어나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시에 철학자 세네카가 썼던 글에는 그가 주변의 철학자들하고 여자도 과연 사람인가 하는 문제를 가지고 논쟁을 했다는 그런 대목도 있어요. 그 정도로 여성의 인권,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시대에 바울은 문안 인사의 첫머리부터 여성들의 이름을 쭉 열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초대교회 사역에 바울에게 있어서 이 여성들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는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인사의 제일 첫머리에 등장하는 사람 있는데 누구죠? 뵈베라고 하는 여성입니다. 이 뵈베의 고향은 고린도에 있는 겐그레아 항구였습니다. 아마 뵈베는 바울이 고린도에서 1년 반 동안 사역을 했는데 그 선교할 때 바울로부터 복음을 처음 듣고 전도를 받고 예수를 믿게 된 것 같아요. 뵈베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우리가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바울은 오늘 본문 1절에서 그녀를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교회의 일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일꾼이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인데, 요즘 우리가 집사님 할 때 그 집사가 바로 디아코노스예요. 그러니까 뵈베 집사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데 당시에는 아직 교회가 본격적으로 조직화되고 교회마다 뭐 목사, 장로, 집사 이런 식으로 직분을 본격적으로 세웠던 때는 아니기 때문에 아마 이 디아코노스라고 하는 말은 집사 직분을 의미하기보다는 교회를 충성되이 섬기는 사역자, 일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 뵈베 자매는 환자를 심방하고 어려운 이웃을 구제하고 교회의 재정을 담당하는 등 여러 가지 봉사를 성실하게 감당하는 신실한 일꾼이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뵈베는 바울이 지금 이 로마서를 고린도에서 쓰고 있는데요. 이 고린도에서 기록한 로마서를 로마 교회에 누군가 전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전달하는 역할, 메신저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 바로 뵈뵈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마서 총 몇 장입니까? 오늘 우리 마지막 장을 보고 있어요. 16장이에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문자, 뭐 카톡 이런 거 하는 거 보면 길게 쓰면 어른이고요. <laughs> 짧게 짧게 여러 번 끊어서 하면 젊은이들이더라고요. 다 쓰지도 않아요. 요즘에는 그냥 이응 이응 니은 니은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응 응 no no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툭툭 끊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자, 바울이 만약에 이 편지를 요즘 카톡 메시지로 16장을 썼으면 아마 사람들이 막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의 엄청난 양인 것이죠. 그 당시로 봐서도 편지를 이렇게 많이 쓰지 않아요. 그만큼 여기에 담아야 할 내용이 많이 있었던 귀중한 것인데, 자, 문제는 이 편지를 그냥 요즘 같으면 몇 장 안 되잖아요. 작은 글씨로 인쇄하고 하니까. 그런데 이 당시는 어떻게 합니까? 편지를 큰 두루마리에다가 큰 글씨로 쓴단 말이죠. 그러니 이 로마서 16장에 해당되는 이 편지를 두루마리로 얼마나 할까요? 뭐 잘은 몰라도 아마도 큰 보따리로 두 보따리는 돼야 이 두루마리를 다 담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 그 당시에 이 종이는 굉장히 비싼 것입니다. 아마도 이 로마서만 해도 한 가격으로 따지면 1,000만 원 정도 되는, 그 정도 되는 엄청난 것이죠. 그러므로 이것을 로마 교회에다 전달하는 역할을 맡겼다? 그만큼 바울이 아주 신뢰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본문 2절에 우리의 주목을 끄는 말이 나옵니다. 자, 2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자, 뵈뵈를 향해서 여러 사람과 나 바울의 보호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보호자라고 하는 말은 보통 경제적인 후원자, 경제적으로 나를 도와준 사람, 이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바울은 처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자비량 선교를 했습니다. 텐트 메이커라고 하죠. 텐트를 천막 만드는 기술을 가지고 그렇게 돈을 벌어가면서 선교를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바울 사역이 점점 팀을 꾸리게 되고 사역이 점점 더 커지다 보니까 도저히 그렇게는 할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때 바울을 경제적으로 후원했던 여러 후원자들이 있었는데 루디아가 그런 대표적인 토목 장사를 했던 루디아가 그런 사람이고 여기에 나오는 뵈뵈도 역시 그 대표적인 사람 중에 하나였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신실한 교회의 일꾼이요 복음 사역의 든든한 재정 후원자로 헌신했던 뵈뵈 자매의 헌신을 결코 잊을 수가 없어서 문안 인사의 첫머리에 올려놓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뵈뵈처럼 주님이 필요하시는 일에 일꾼으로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봉사하고 때로는 복음 사역을 위한 후원자 노릇도 기꺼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기억해 주실 것입니다. 자, 바울의 중요한 동역자 가운데 한 사람 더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자, 바울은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를 기꺼이 동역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동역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짐을 같이 지는 사람, 매를 같이 맞는 사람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천막 제조 공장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냥 가내 수공업 수준이 아니라 큰 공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정도로 큰 공장을 가지고 있었냐면 그 당시 시절인데 고린도하고 에베소에다가 해외 지사를 가지고 있을 정도의 그런 사업이 번창한 큰 천막 공장의 사장이. 그런데 당시 로마에서 유대인들이 주도한 폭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AD 49년에 유대인들을 모두 다 로마에서 추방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유대인이었던 아굴라 브리스길라 이 부부도 사업권을 다 그 큰 회사를 다 뺏기고 몰수를 당하고 로마를 떠나서 지점이 있는 고린도 땅으로 가게 됩니다. 그 고린도에 가서 선교 여행을 와 있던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 이 아굴라 부부와 함께 일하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전하게 됐고, 이 부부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인생이 180도로 바뀌게 됩니다. 처음엔 사도 바울과 사업을 같이 하는 동업자로 시작을 했습니다마는 나중에는 복음을 위해서 함께 일하는 동역자가 돼서 평생을 함께하며 헌신하게 됩니다. 같이 일하고 같이 전도하고 교회를 세울 때도 함께 세웠어요. 바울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 부부였는지 모릅니다.
제가 사도행전 강해를 할 때 이 아굴라 부부의 이야기를 말씀을 드렸던 생각이 나는데, 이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가 생기고 날로 부흥을 하고 안정이 되니까 이제는 나는 선교사인데 계속 여기에만 있을 수 없다 하고 고린도를 떠나서 수리아를 거쳐서 에베소로 갑니다. 그런데 이 선교 여행에 이 아굴라 부부도 함께 동참을 해요. 잠깐 다녀서 오는 게 아니고요. 아예 사업을 다 정리를 하고 이주를 했어요. 고린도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이 부부가 선뜻 이렇게 바울과 함께 떠난다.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부부에게 하나님의 일에 동역하기 위해서 사업도 정리하고 삶의 터전을 바꾸는 고생도 마다하지 않는 헌신의 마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사들 하시죠? 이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어떤 동기를 가지고 이사를 하시나요? 신앙생활 잘 하는 걸 고려해서 이사 갈 곳을 찾습니까? 아니면 돈 잘 버는 것, 아이들 교육하는 것, 그것만 고려하면서 이사를 하십니까? 앞으로는 이사할 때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처럼 영적인 면을 고려하면서 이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 더 잘할 수 있기 위해서, 교회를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이사도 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에 가서도 이 아굴라 부부는 자신들이 운영하는 천막 공장을 복음의 베이스 캠프로 삼아가지고 낮에는 유대인의 회당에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저녁에는 자기 집을 열어서 말씀을 강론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에베소에서 몇 년 동안 바울과 함께 동역하면서 에베소에 큰 부흥을 일으키게 됩니다. 후에 로마에서 유대인을 추방했던 클라우디우스 황제가 죽고 나서 이 부부는 다시 원래 본거지였던 로마로 돌아가게 돼요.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로마에 가서도 이 사람들은 자기 집을 교회로 내놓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의 집이 교회로 쓰였던 거예요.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는 천막 사업을 통해서 제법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만, 남부러울 것 없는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만은 복음을 듣고 그 인생을 뒤바꾸는 결단을 했습니다. 이 부부에게 있어서 이제 직업은 선교 사역을 하기 위한 방편에 불과한 거예요. 삶의 목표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재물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살았어요. 생명을 구원하는 사역에 헌신하고 동역하는 사람들로 바뀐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아주 감격적인 구절이 나옵니다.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읍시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나를 위해서 목을 내놨다고 그래요. 무슨 뜻입니까? 바울을 위해서라면 생명도 아끼지 않았다는 거예요. 바울을 위하는 것이 곧 주님을 위하는 것이요, 복음을 위하는 것이 곧 주님을 위하는 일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진 부부였기 때문에 바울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도 아끼지 않고 그렇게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이 부부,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나눌 수 있는 끈끈한 신앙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던 것입니다. 나중에 바울과 이 부부가 서로 떨어져 지내게 됐는데 바울이 항상 그들을 그리워합니다. 특별히 바울이 마지막에 로마 감옥에 갇혀서 순교를 당하기 직전에 기록한 디모데 후서 4장 19절 말씀에 보면 그들을 그리워하면서 안부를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바울이 숨질 때까지 결코 잊을래야 잊을 수 없었던 소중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좋은 교회와 좋은 성도를 만나는 것은 축복입니다. 외롭고 어려울 때 좋은 교회와 성도를 만나면 위로와 용기를 얻게 됩니다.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목사 역시도 좋은 교회와 좋은 성도를 만나는 게 축복입니다. 좋은 목사가 좋은 교회를 만들기도 하지만요, 한편으로는 좋은 교회가 좋은 목사를 만들기도 합니다. 신실하고 헌신된 좋은 동역자들과 함께 사역하는 사역자, 그처럼 행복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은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좋은 동역자들을 만났으니 참 행복한 사역자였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대교회는 바울과 같은 위대한 사도뿐만 아니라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와 같은 동역자들의 헌신이 있었습니다. 그 헌신으로 인해서 기독교는 그 강력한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세계를 복음화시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토록 아름다운 이 부부의 신앙, 오늘날 모든 기독교 가정의 모범이라고 할 수 있어요. 부부가 함께 주님을 위해서 동역하며 섬기는 아름다운 축복의 가정, 그 섬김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세워나가는 복된 가정. 저는 우리 교회에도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헌신된 부부가 많아지게 해달라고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복음을 위해서 부부가 함께 헌신하는 동역자 부부, 의의 면류관 함께 받아 쓰는 부부가 많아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끝으로 바울이 문안하고 있는 가정 한 가정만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자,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러는데요. 자, 루포가 누굽니까?
루포에 대한 정보 딱 한 군데 더 나와요. 마가복음 15장 21절에 보면 루포가 한 번 더 나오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많은 사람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대신 졌던 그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들 루포하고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루포가 동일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루포의 아버지 시몬은 구레네 사람이라 그랬어요. 이 구레네는 북아프리카 지역, 지중해 남쪽에 있는 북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지역입니다. 유대인 시몬이 어쩌다가 그 북아프리카까지 가서 살게 됐는지는 잘 몰라요. 아무튼 이 구레네에서 살고 있던 시몬이 유월절 절기가 돼서 예루살렘에 온 겁니다. 유대인들은 모든 사람들이 어디에서 살든지 1년에 3번 절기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제사를 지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지중해 넘어 예루살렘에 찾아온 것이죠. 그러다가 우연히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가는 예수님의 행렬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육중한 십자가를 짊어지고 언덕을 오르는 것이 힘에 겨워서 쓰러지셨고 로마 병정들이 날카로운 채찍질을 그 위에다가 퍼부어댑니다. 그때 아마 시몬이 그 모습을 안쓰럽게 여기고 동정 어린 한마디를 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그 모습을 본 로마 병정들이 예수님 대신 이 시몬을 끌어다가 억지로 십자가를 지워서 네가 대신 저 언덕을 끌고 올라가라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때 시몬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저 인간적으로 안쓰럽게 여기고 동정했다가 억지로 대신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된 거예요. 그러나 아마도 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모습을 가까이서 바라보면서 깊은 충격과 감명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 일을 계기로 나중에 예수님을 믿게 되고 자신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라도 대신 지게 된 것을 평생 잊지 못하며 감격하며 부부가 함께 복음을 전하며 일생을 마쳤다고 전해집니다. 그런 사연을 가진 가정에서 태어나 믿음으로 양육받고 바울의 중요한 동역자로 성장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루포였던 거예요. 그리고 그 바울은 루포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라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 시몬의 아내, 구레네 사람 시몬의 아내이자 루포의 어머니였던 부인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고 있는 바울을 알게 된 다음에 이 바울을 자식처럼 아끼고 기도하고 그렇게 돌봐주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믿음의 어머니, 믿음의 아버지의 역할을 하고 계십니까? 나를 믿음의 어머니, 믿음의 아버지라고 부를 만한 믿음의 아들, 딸이 얼마나 있으십니까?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만 되지 마시고 영적인 아버지, 어머니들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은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요. 구레네 사람 시몬이 진 그 십자가. 그러나 그것은 결과적으로 영광이고 축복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다소 무리하게 헌신한 것도 괜찮은 거예요. 물론 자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즐겁게 헌신하는 게 더 바람직하지요. 그러나 마지못해 일했다 하더라도 주님을 위해 일하는 것은 결국엔 축복이고 영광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한 몇 주 전에 평일날인데 저 드림하우스 201호에 그 유초등부 교사를 하고 있는 박유신 집사님, 그 박준성 집사님 부부가 와가지고 더운 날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 것을 제가 지나다가 우연히 봤어요. 그런데 보니까 그 부부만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린 아들 정한이도 함께 와가지고 의자를 막 낑낑거리면서 날르고 청소를 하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정한이에게 물었어요. 정한아, 너 네가 스스로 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아니면 마지못해서 하고 있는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걔가 가만히 생각하다가 마지못해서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 아버지 말이 더 가관입니다. 얘가 거짓말을 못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방금 말씀드렸던 이 구레네 시몬과 루폰의 가정 이야기를 해줬어요. 억지로 진 십자가였지만 결국에는 그 가정에 큰 영광이요 축복이 됐다고. 너도 지금 마지못해 여기 왔다 그러지만 이것이 큰 영광이고 축복이 될 거야. 그렇게 축복을 해줬습니다. 제 말이 맞죠? 여러분, 학생들이 공부를 좋아서 하는 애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나는 공부가 제일 쉬웠어요. 아유, 제일 화나는 애들 아닙니까? 대부분은 하기 싫어요. 하기 싫지만 억지로 참아가면서 하는 것이죠. 그래도 그렇게 한 공부가 나중에는 자신이 평생 살아가는 자양분이 되는 것이죠. 하기 싫다고 힘들다고 공부를 안 하면 나중에 반드시 후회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좋은 마음으로 즐겁게 주의 일을 하면 물론 좋겠습니다만은 마지못해서라도 주의 일을 감당한 것은 후회가 없을 줄로 압니다. 그것이 내게 영광이고 축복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드러나게 쓰임을 받는 사람도 있고 감추어져서 쓰임을 받는 사람도 있어요.
자칫 감추어져 있는 사람은 실패한 것 같고 드러난 사람만 성공한 것 같이 생각이 들 수 있지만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저 각자가 맡은 역할이 다를 뿐이지 다들 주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주님의 일꾼인 것입니다. 우리에게 각기 다른 은사, 각기 다른 재능, 각기 다른 성향을 주셨지만 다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목사, 장로, 집사, 권사, 교사, 찬양대, 각기 다른 직분과 봉사 영역으로 불러주셨지만 다 같은 하나님께서 한 몸으로 불러주셨어요. 그러므로 모든 사역이 다 소중한 것입니다. 어느 한 개인이나 어느 부서나 어느 사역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조화를 이루고 균형이 잡힌 교회가 참 건강한 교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위해서 중요한 일을 감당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오늘 언급된 뵈뵈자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 또 루포와 그 어머니, 그 외에도 언급되었거나 또는 언급되지조차 않았던 많은 복음의 동역자들, 이 사람들의 역할이 바울의 역할에 비해서 결코 작은 일이 아니고 의미가 없는 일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의 역할이 없었다고 하면 바울의 복음 사역이 불가능했을 만큼 모두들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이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복음을 위해서 아름답게 동역을 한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섬김, 거기에 여러분의 가정의 평화와 행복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헌신에 교회의 건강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과 말 한마디에 한 영혼의 구원이 달려 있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묵묵히 감당하며 아름답게 동역했던 이 초대교회의 동역자들처럼 오늘도 우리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현장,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맡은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며 아름답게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이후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함께 헌신하며 그 거룩한 길을 함께 걸어가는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